제육볶음 맛있게, 더 맛있게 황금 레시피를 찾기 위한 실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도 요리를 할 때, 특히 대파를 많이 사용하는 제육볶음을 할 때 파 또는 마늘기름을 내어 요리를 하는 편인데, 파기름을 내어 고기를 볶아서 제육볶음을 해먹던, 고기를 먼저 볶고 나서 대파를 넣어 볶은 제육볶음을 해서 먹던, 그냥 내 요리가 최고다 생각하고 맛있게 먹기만 했지 요리법에 따른 파향을 비교하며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요. 지금껏 살면서 제육볶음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해먹었는데 20년 동안 적어도 1000번은 넘게 해먹었을 제육볶음, 셀 수도 없이 해먹었던 제육볶음이지만 고기 먼저, 파 먼저, 그냥 그날의 기분에 따라 아무 생각 없이 요리를 했었는데요. 맛실험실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궁금해졌습니다. 대파를 언제 넣어야 파향을 더 느낄 수 있을지를요. 그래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찾기 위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영상 지금부터 2분 20초만 더 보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고민도 하지 않고 평생, 아주 평생 파향 가득한 제육볶음 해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시죠. 잠깐만요. 핏물을 제거하면 잡내를 잡을 수 있을까? 위 궁금증 해소를 위한 영상도 이전 영상에 담았으니 다음 추천 영상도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실험 방법은 지금껏 영상에서 모두 확인하셨겠지만 핏물을 제거한 돼지 앞다리살 각각 200g, 그리고 같은 양의 대파를 준비했습니다. 달궈진 팬에 식용유 한 작은술 둘러주고 먼저 파기름을 내준 후 고기를 볶아주었고, 종이에 파 1, 고 2라고 쓴 건 파 먼저 고기 두 번째라는 표시랍니다. 다음 편엔 고기를 먼저 볶고 나서 대파를 넣어 함께 볶아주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맛실험 영상이 올라올 테지만 맛실험을 진행하면서 정말 요리에 대한 상식이 깨지는 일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맛실험실 채널을 운영하지 않았더라면 평생 모르고 살았을 요리에 대한 사실들을 말이죠. 여러 각도에서 요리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릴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역시 실험의 객관성을 더하기 위해 저를 포함하여 3명이 맛평가에 참가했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들에선 최대 9명까지 평가단을 모셔서 실험의 객관성을 높여주었고요. 그때마다 상을 차리고 요리를 하고 설거지까지 대충 감이 오시죠? 구독자 몇 명 되지 않는 소형 채널이라 예산 부족으로 힘들었는데 그분들께서 많이 찬조를 해주셔서 이렇게 최고의 레시피를 찾아갈 수 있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어떠한 찬조를 바라지는 않을게요. 그냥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면 충분합니다. 더 많은 분들과 최고의 레시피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파 먼저 고기 먼저 중 파향이 많이 나는 쪽은 어느 쪽일까요? 3명의 일치된 의견은 바로 고기 먼저 볶고 파를 나중에 넣은 쪽이었습니다. 이번 실험 결과에 살짝 당황하고 실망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파 기름을 낸 쪽일 거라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대파 기름을 먼저 내주고 고기를 넣어 볶아주었었고요. 그러다 보니 대파와 고기가 어우러지는 비주얼도 포기했었고요. 하지만 결과는 파기름을 낸 쪽은 파향이 아주 미미하게 났습니다. 이번 실험 결과에 대해 여기저기 찾아보니 파를 기름에 볶으면 90%의 수분으로 이루어진 파에서 수분이 빠르게 날아가면서 파향도 함께 날아가고 파향 대신 고소한 단맛이 남는다고 하네요. 파향과 고소한 단맛을 함께 느끼기 위해선 파기름을 먼저 내주고 고기를 볶은 후에 대파를 추가로 넣어 더 볶아주던지 아니면 고기를 볶아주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대파를 넣어 양념과 함께 마무리해주면 파향이 살아난다고 하네요. 실험을 진행한 저와 평가단이 추천은 단맛과 고소함은 설탕이나 미림, 양파, 고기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으니 경제성, 간편성, 그리고 비주얼을 고려해볼 때 고기 먼저 볶아주고 나서 대파를 넣어 볶아주는 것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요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육볶음 황금 레시피를 찾아라. 두 번째 실험을 마치고 세 번째 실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같은 양념이지만 재우지 않은 고기를 볶다가 양념을 넣어 볶은 제육볶음과 고기를 양념에 30분 재운 후 볶은 제육볶음 두 가지 레시피 중 과연 어떤 레시피가 입맛을 사로잡았을까요? 역시 이번 실험에서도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찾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최고의 레시피를 만들어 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